코로나19에 대해 많은 부분이 연구 중이지만 아직 확실하게 확인된 부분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단정지어 이야기하는 정보에 대해서는 맹신보다는 의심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 연구를 토대로 춥고 건조할 때에 비해 높은 온도와 습도에서는 이 코로나19의 전파력이 떨어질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실히 입증되진 않았습니다. 뇌 감염은 다른 바이러스성 감염에서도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며 코로나19에서 유독 많이 발생한다는 보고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재감염, 공기 전파 또한 가능성만 제기돼 있는 상태입니다. 마스크는 비말을 1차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이라서 무조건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은 일반적인 바이러스의 호흡기 감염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손 씻기는 손에 묻은 비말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므로 30초 이상 씻어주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실내 습도를 최소 40% 이상 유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스크를 쓰더라도 손으로 입이나 얼굴을 만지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큐어티비와 함께하는 코로나19 팩트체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